혹시 이런 증상들이 있으신 분이 있으신죠? 괜히 목이 마르고 물을 자주 마신다. 체력이 저하된다. 또 다리가 저리다. 보통과 다름없이 먹고 있는데 체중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몸이 나른하고 잘 피곤해한다. 눈이 피-, 희미해진다. 식후에 졸린다. 그리고 몸 전체에 힘이 빠지고 드러눕고 싶다. 식사 시간이 다가오면 자주 손이 떨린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시면 식후 한 시간 후 또는 두 시간 후 이 두 번 다 혈당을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혈당이 어떻게 올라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이지 않아서 문제죠. 식후 한 시간 후, 식후 두 시간 후에 혈당을 잰다라는 것이 쉽지가 않고요. 잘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은 본인이 스스로 할 수밖에 없다. 식후 혈당이 올라가는 것, 이걸 보고 혈당 스파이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혈당 스파이크가 췌장을 망가뜨린다라는 겁니다. 이게 췌장인데요. 여기에 예, 베타세포와 알파세포가 들어있는데 이 베타세포에서 인슐린 분비를 하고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을 분비를 시켜서 혈당을 조절을 하고 있는데, 네, 이 췌장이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게 되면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갑자기 많은 양을 분비를 시켜야 된다. 네, 이렇게 되어지면 이 췌장에서 문제가 일어나기가 쉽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 것이 일어나면 안 된다. 이 스파이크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축구화에 보면 스파이크라고 그러죠. 송곳같이 튀어나와 있는 이것을 보고 스파이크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건 자동차 타이어에도 이런 식으로 스파이크가 나와 있습니다. 요즘 한참 유행하고 있는 이런 바이러스에도 스파이크 단백질이라고 있습니다. 요, 요걸 보고 spike glycoprotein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혈당 농도가 이렇게 아침을 먹은 후에 쭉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고, 점심을 먹은 후에도 쭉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고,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나타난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상적인 사람, 당뇨병이 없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상한선의 혈당치와 하한선의 혈당치의 이 차이가 굉장히 적다라는 겁니다. 고농도로 혈당이 올라가 있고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요. 혈액 중에 당 농도가 높아져 있다. 이렇게 높아져 있는 이유가 뭘까요? 왜 이 시간대에 올라가느냐? 이거는 당분을 섭취를 하는 때문에 그렇다라는 건데요. 탄수화물은 보통 우리 체내에서 두 시간 이내에 전부 포도당으로 바뀌어 버린다라는 겁니다. 혈당으로 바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식후 한 시간 두 시간째 혈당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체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꼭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자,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왜 나쁘냐라는 건데요. 혈당 스파이크는 당독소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당뇨가 아니더라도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나타날 때 이때 더 심하게 당독소가 일어난다. 당뇨면 물론 일어나는 거고요. 당뇨가 아니더라도 당독소는 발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당독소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네, 계속 얘기를 하느냐라는 건데요. 한국말로 최종 당화 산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독을 만들기 때문에 그냥 당독소라고 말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당분이 독이 된다. 우리 몸에서도 항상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적혈구하고 포도당하고 결합을 합니다. 이걸 보고 당화혈색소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당독소입니다. 그러니까 혈중에 당이 돌아다니게 되면 우리의 적혈구하고 항상 만나가지고 이 포도당이 적혈구하고도 붙어버린다라는 겁니다. 이 붙는 거, 이게 당독소다. 당화혈색소가 올라가면 나쁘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산소 운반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담배를 피워도 똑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당뇨에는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박사님, 제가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있는데요. 함께 복용하면 좋은 영양제 추천해 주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영양제가 좋다고 생각합니까? 이걸 판단하기 이전에 어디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느냐? 공복 혈당이 얼마 나오나, 또는 식사 후에 한 시간 혈당이 백사십 이하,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게 더 옳고, 그것보다 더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이 뭐냐면 에, 에이치비에이원씨라고 당화혈색소를 체크하는 방법. 그래서 당화혈색소는 삼 개월 동안 평균 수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수치가 약 오 점 오에서 육 점대 그 정도 유지하는 게 좋다. 물론 낮을수록 좀 더 좋겠죠. 그래서 이 숫자들이 올라가고 우리 몸속에 당이 많이 돌아다니게 되면, 그러면 우리 몸속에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는 콜라겐이라고 하는 이 단백질의 친화성을 가진다, 달라붙는다라는 겁니다. 콜라겐이라고 하는 이 단백질, 여기에 당이 달라붙게 되면 잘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혈관이 굳게 되고 혈압 조절하기가 어려워진다. 그 혈관이 가장 어, 위험한 문제를 일으키는 곳이 눈, 신장과 같은 굉장히 가늘은 모세혈관에 문제가 일어나면 신장에서 걸러주는 여과율이라고 하는 게 나빠질 거고, 눈은 시력이 나빠진다.
이런 것들 때문에 당이 높게 올라가 있으면 좋지 않다. 결국은 당이 올라가지 않도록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게 소화와 관련이 되어져 있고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과 관련이 되어져 있다. 첫 번째, 음식을 잘 먹어야 된다. 네, 그래서 탄수화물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탄수화물을 잘 골라 먹어야 된다. 음식을 먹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첫 번째, 야채부터 먹어라. 야채부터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식이섬유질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 식이섬유질은 우리가 섭취한 밥, 감자, 고구마, 옥수수, 밀가루 이런 데 들어있는 당분을 붙잡아서 천천히 흡수되어지도록 해준다. 또는 식이섬유질을 많이 섭취하고 나면 배가 불러가지고 탄수화물 적게 먹게 만든다. 두 번째, 단백질을 먹어라. 살코기유가 될 수도 있고 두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콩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먹는 것이 탄수화물로 된 밥이다. 그래서 이 순서를 바꿔서 먹어도 당 농도를 무조건 내려갑니다. 요게 음식을 먹는 방법이고요. 이제 두 번째는 영양제를 섭취하는 방법. 당뇨가 올라가는 분들 중에요, 장이 나빠서 당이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장은 왜 나빠질까요? 자, 장은 소화가 안 돼서 나빠진다. 그래서 소화가 잘 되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소화를 잘 되도록 해주는 영양제를 먼저 섭취를 하는 게 좋겠죠. 그러면 소화를 잘 되게 하는 영양제는 어떤 게 있느냐라는 건데요. 첫 번째, 음식이 녹아야 된다. 위장에서 녹으려면 위산이 필요하고요. 위산은 염산으로 만들어져 있고, 그 염산의 염은 소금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산은 수소이온이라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지는데, 그 수소이온을 공급을 해주는 물질이 뭐냐면 비타민 C입니다. 두 가지 말씀드렸죠. 소금과 비타민C. 그 다음에 음식을 녹였는데 녹였다고 소화가 되는 게 아니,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있는 겁니다. 다만 녹아가지고 있다. 다시 잘게 분, 분해해주는, 소화를 시켜주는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 이 잘라주는 물질이 무엇이냐면 효소입니다. 그래서 소화를 시키는 효소가 소화효소라는 거죠. 소화가 잘 되어져야 장이 튼튼해지고, 장이 튼튼해져야 혈중의 당 농도가 올라가지 않도록 된다. 또 미분해되어진 단백질을 붙잡고 빼내버리는 방법이 또 식이섬유질을 먹는 거다. 이 세 가지가 잘 되어져야 소화가 잘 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당뇨를 가지고 계시는 분한테 소화는 잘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아, 소화는 너무 잘 된다는 겁니다. 근데 왜 당을 가지고 있을까요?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거죠. 누가 진단을 해주나요? 모릅니다. 안 해줍니다. 당뇨는 고치는 병입니까?
약으로 해결이 됩니까? 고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당뇨약이라고 많이 드시고 계시는데 죽을 때까지 먹어야 되는데요. 계속 몸은 나빠져 갑니다. 그게 무슨 약입니까? 네, 관리. 진정한 당은 떨어지지 않고 다 마치 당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다 라는 거죠. 그렇게 당뇨 약을 먹는 방법으로 당을 관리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당을 관리를 하려면 내 몸 스스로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야 된다. 비타민C, 소금, 유산균, 키토산, 오메가쓰리도 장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순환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소화효소제 여기까지는 기본으로 섭취를 해주는 것이 당뇨를 관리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 거기에 이제 대사가 되어야 된다. 요걸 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마그네슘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마그네슘을 필수적으로 먹어주는 게 맞다. 그 다음에 비타민 B 복합체 이런 거를 같이 먹어주면 세포의 대사가 훨씬 더 잘 되어진다. 거기다가 운동 좀 해주고요. 몸 좀 따뜻하게 해주고요. 물도 좀 많이 마시고요. 그러면 이 뚝뚝 떨어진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You are still in my mind.